자, 구십일 번 문제는 자, 원이 있는데 원과 자, x축하고의 두 교점을 초점으로 하는데, 자, 그러면 이 원의 구십일 번은 원이요. 중심이 얼마냐면 육 콤마 오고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그런 원이야, 얘는. 자, 그랬을 때 자, 이 원이 x축과의 교점. 야, 그러면 x축과의 교점이요, y값이 영이니까요. y 대신 영을 빵 집어넣어버리면 제곱 더하기 이십오는 삼십육이 나와서 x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 얘 넘어가시면 십일. 그래서 x 마이너스 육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일이야. 그러니까 x는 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일이야. 숫자가 거지 같다는 얘기는 니네한테 이걸 직접 저걸 이용해서 풀라는 문제는 아니라는 거지. 되겠니? 근데 한, 우선 구할 수는 있다는 걸 보여준 거야. 자, 어쨌든 저 녀석을 초점으로 하고 원의 중심을 지나는 타원의 장축의 길이를 구해라, 이렇게 나왔잖아. 야, 그럼 봐라. 얘를 그냥 대충 그림을 그려보면, 왜냐면 어차피 지금 이런 표시가 나오기, 길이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 녀석을 완벽하게 그릴 수는 없어. 어차피 그림을 자체를 완벽하게 그리지 못하죠, 우리가. 자, 그럼 육 콤마 오가 있고요. 육 대충 오가 여기 중심이 여기 있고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데, 육이니까 이 길이가 육이잖아. 그리고 여기서 육이 되려면 여기 좀 내려와야 되겠지? 그럼 얘는 결국 이렇게 y축에 평행한 직선으로 요, 요 그림 원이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. y축에 접하면서. 이러한 원이 나왔을 텐데, 어? 여기에 있는 얘, 얘는 둘이 지금 육, 육 플러스 루트 십일 내지는 육 마이너스 루트 십일이란 얘기야. 요 녀석을 뭐로 하고요? 초점 F prime F로 하고 누구를 지나가는? 원의 중심을 지나가는 그러한 타원이 뭐 이렇게 있다는 얘기잖아, 지금. 이해되겠음? 그럼 봐라. 야, 얘는요? 얘는 대칭관계 있겠지. 왜냐면 잘 봐. 원의 성질 중에 자, 지금 얘가 x축하고 만난 거니까 이게 정확하게 원의 현일 거 아니야. 중심에서 원의 현에 수선 내려버리면 이 길이 이 길이 똑같죠? 여기서 마치 내가 이 점에 그냥 수선 빵 내려버리면 이게 바로, 바로 뭐야? 육 콤마 오를 지나가는 그 축에 내린 선, 수선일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이 길이의 수선 길이 똑같을 거야. 그 길이가 이제 루트 십일 마이너스 루트 십일인 거고. 오케이? 야, 그럼 이렇게 되어 있을 때, 야, 문제에서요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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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타원 이의 점이니까. 그지? 그럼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당연히 뭐 하겠니?
같겠죠? 그치? 이 길이가 얼마일까요? 육이겠네요. 왜요? 반지름이니까. 그러면 이 길이도 얼마겠니? 육이겠지. 맞지? 타원 위의 점에서 초점까지의 거리의 합 얼마? 십이는 뭐하고 똑같더라? 장축의 길이하고 똑같은 게 정답 십이 그냥 그렇게 나온다고. 알겠음? 여기서, 여기서 이짓 하는 놈들이 미친놈인 거야. 어, 선생님 저기 여기 루트 십일이잖아요. 그래. 여기 오요. 피타고라스 쓰고 앉아있고 그러면 쓸데없는 짓 하고 있는 거라고. 알겠어? 피타고라스 안 써도 육이라는 걸 알아야 돼. 그림을 그린 이유가 그거야. 알겠지? 이런 식으로 문제가 원하고 타원하고 원하고 포물선하고 포물선하고 타원하고 섞여서 나온다고. 그럼 두 가지 도형에서 가진 성질들을 같이 써야 되는 거야. 알겠지? 되겠니? 자, 그러면 요 문제에서 지금 쓰였던 내용들 몇 가지만 정리해 볼게요. 원과 관련해서. 자, 원이 이렇게 있을 때요. 원의 중심이 있고 이렇게 지나갈 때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지? 현이라고 부르지. 어? 자, 원의 중심에서 현에다가 수선 내리면 현은 수직 이등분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연결하면 요거 반지름, 반지름에서 요 두 삼각형이 무슨 관계야? 합동관계에 있게 되겠지. 되겠음? 자, 그 다음에 나온 김에 하나만 더. 원에서 접선이 띵 나왔어. 그럼 무조건 니네가 해야 될 일은요, 중심에서 얘 연결하고 무슨 직? 수직 표시한다. 그런 다음에 원밖에 한 점에서 그럼 여기 요렇게 또 연결하면 얘는 수 접선이니까 수직 되겠죠? 그러고 얘 연결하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무슨 관계야? 합동관계다. 이렇게 될 거라고. 알겠어? 자, 원에서 접선 나왔다. 그럼 무조건 반지름하고 접점 연결해서 무슨 직 표시한다? 수직 표시한다. 알겠지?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구십이 번 봅시다. 자, 구십이 번은 자, 구십이 번. 자, 포물선 y제곱은 팔 엑스의 초점이 타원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의 한 초점과 같을 때, 잘 봐. 얘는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하고 섞여 나오는 거야. y제곱은 팔 엑스를 보면서 우리는 사 피엑스라고 해서, 자, 이 녀석의 초점을 우리는 뭐라고 두니? 이 영이라고 두겠죠. 그때 저 초점이 타원의 한 초점과 같대요. 근데 여기서 a가 일보다 크다 그랬지. 자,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인데 a는 문제에서 일보다 크다는 얘기는 여기 y 밑에 있는 건 일의 제곱이니까, 그지? 뭐 a 값이 더 큰 거네. x 밑에 있는 게. 그럼 얘는 어떻게 생긴 거야?
이렇게 생긴 녀석이고, 그죠? 장축이 여기 a 마이너스 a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겠지? 그랬을 때 초점이 하나가 f, f prime인데, 자, 문제 초점 하나 이 영이라면 얘가 이 영이어야지 뭐. 그죠? 됐니? 그럼 나왔잖아. 루트 분모차 a제곱 마이너스 일이 뭐가 돼야 된다? 이 나와야 되겠죠? 그래서 a제곱은 얘 사에다가 넣으니까 오 나올 거고, 문제에서 뭐 구하라 그랬니? 장축의 길이 구하라 그랬네요. 그지? 그러면 a 값이 루트 오니까 네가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 장축의 길이는 이 루트, 응? 너 계산 맞게 했음? 답을 잘못 체크해놨구나. 그래서 이 루트 오 이렇게 나올 거야. 알겠지? 되겠냐? 이해돼? 어? 지금 앞에서 배운 내용하고 같이 섞여서 나올 거라고. 시험은 단독 문제로도 나올 수 있지만. 알겠지? 어? 자, 여기까지 하면 타원과 관련된 내용이 정리가 또 다 된 거야. 자, 오늘 숙제.